아, 여러분, 최첨단 체험 게임, 가상 체험 게임 덕분에 다식을 환영합니다. 이, 삼. 전체 밀봉의 인공지능 방주에 조종당하는 오십 명의 아이들. 이것은 백 년 전의 런던에서 무대로 한 끔찍한 서바이벌 게임이었다. 연쇄살인범 살인마잭을 못 막으면 위험이죠. 백 년의 산을 뛰어넘어 현재의 세계로 이어지는 살인사건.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사라져간다. 건 열쇠를 주는 셜록 홈즈. 지금 두뇌와 두뇌를 싸움이 시작됐다. 명탐정 코난 시리즈 최고의 수수께끼 한 아빠와 우리들 이 죽음의 게임을 깰 수 있을까? 범인의 정체는 무엇일까? 우리들의 현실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? 명탐정 코난 페이커의 마력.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!